Hi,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여러분 반갑습니다. 상형에듀의 이상혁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두 번째 유형의 심경 변화에 대한 학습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목적 찍고 바로 찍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바로 보고 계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자, 심경 변화 볼 거고, 참고로 내가 하나만 목적에서 깜빡 잊고 말씀을 안 드린 게 있어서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밑에 자막이 나옵니다. 밑에 자막은요, 그 유형 공략 있죠. 독해지제 유형 공략 책에서 나온 그 단계 있잖아. 그 단계를 내가 꼭 다 거치진 않아요. 그죠? 왜냐면 더 쉬우니까. 단계를 다 거치라고 내가 설명하는 거 아니라 그랬잖아요. 뭔가 최대한 이거는 백 퍼센트. 근데 이만큼만 해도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의 선지는 풀린다. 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 그랬지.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단계를 다 제시하진 않지만 자막에서는 전체 단계를 다 이렇게 제시를 하는 자막을 내가 띄워주거든요. 제가 편집합니다. 예, 띄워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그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래요. 꼭 그 단계가 아닐 수도 있다. 하지만 그 단계대로 하면 풀린다라는 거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글에 드러난 피터의 심경 변화로 가장 적절한 것을 묻는 문제입니다. 지금 보니까 unfortunately 벌써 불행하게도 나오네요. 그죠? 자, 우리 지문을 반띵한다가 일 단계 내용이었는데 unfortunately 나왔으니까 여기서 반띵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시죠? 오케이? 자, unfortunately 나왔으니까 위에는 지문 주로 앞뒤가 반대인 선지가 정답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뿔마가 참 많겠다라는 생각도 여러분들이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자, 잠깐 잠깐 여기로 넘어가 볼게요. 자, relaxed 안도된 마이너스죠? 오케이? 네, 벌써 아니죠. 그 다음에 confident 자신감 있는 플러스, 그리고 disappoint 실망한 맞죠? 오케이. 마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였으니까. 그 다음에 confused 혼란 마이너스죠? 아니죠. 그 다음에 jealous 뭐예요? 즐거움 아니죠. 즐거움 플러스 맞네요. 근데 discourage 낙담한 어? 맞는 것 같아요. 그지? 어때요? 맞는 것 같죠? 오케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그 다음에 embarrassed 당황스러운, joyful 즐거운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벌써 뭐 뭐 뭐가 지워져? 일, 삼, 오가 지워져. 정답은 이 번, 사 번 중에 하나다. 어? 벌써 오십 퍼센트의 확률. 여기서 찍으면 된다? No, never. 절대 안 된다. 바로 풀어볼게요. Unfortunately, his smile quickly disappeared. 사라졌대잖아, 웃음이. 그지? 웃음이 사라졌는데 왜예요? 예약한 데가 꽉 찼대요. 예약한 레스토랑이 꽉 차서. 하여튼 이런 기타 등등은 안 궁금해. 우리는 이제 위에서 찾아보면 돼. 자, 심경을 파악할 때 가장 중요한 거 지문의 내용, 배경. 먼저 분석했지. 발렌타인데이였네요. 그죠? 발렌타인데이에 뭔가를 준비를 했나봐. 이벤트를. 그치? 그래서 그는 마침내 찾았어. 완벽한 것을. 그치? 그래서 뭔가 찾아갔다라는 거잖아. 그래서 감정 표현에 주목했을 때 그녀가 좋아할 만한 장소, 그리고 to love 사랑했기 때문에 하는 거고, 뭔가에 대해서 오랜 시간 준비를 했다라는 거잖아. 그럼 벌써 뭐예요? 그거에 대한 여러분들 자신의 와이프라 그랬잖아. 와이프에 대한 이벤트성인 거에 자신감이 있었는데 그게 웬걸 레스토랑 예약 꽉 차. 그래가지고 disappoint 실망한 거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정답 바로 이거죠. 확신에 찬. 그지? 그랬다가 실망한 이거예요. 나는 잘할 수 있다는 확신을 했다가 실망한 거죠. 또 계속 뜻대로 안 되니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심경변화 벌써 끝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빠이빠이.